저기 좀 출출하지 않아? 아까 뭐 먹었어?
옥수수.
옥수수만 먹었어?
응.
아까 조금 먹.
스크린. 이십 타 잡아주기. 나무진 사주기.
태풍 상륙한대. 제주도 잠겼네.
제주도는 지금 비상 일 단계 경보 발령 내렸대.
이번에는 바람이랑 비랑 좋은데? 태풍.
진짜 별로다.
내일 시험이랑 원격수업 가네. 맛있다. 아, 그만 뽑아.
네 개야.
하나 어디 갔어?
늦게 하면 없어.
설한 줄.
알았어, 일단 하나 줄게.
어. 양갈비랑 또 오.
오빠 너무 말라 비틀어진다. 더 꽂아, 그리고 오빠 거. 세금 보장.
아, 좀 먹고 꽂자.
화내는 거야?
미안. 얼굴 꽂자. 너 할래? 이거 뭐야? 가운데 거? 치워야 될 것 같은데?
얘?
어.
오빠 건 더 새까만데 왜 나한테 치우라 그래? 진로를 이제 시작해볼게. 나 오늘 소주 두 병 먹어도 돼?
자기야, 그냥 놓칠 수도 있어.
두 병까지만 먹자, 그러면.
일단 먹어야겠다. 오늘 마라탕은 쉴게. 지금 나 빨라질까봐 일부러 나 지금 골프가 나 꼬시는 거지.
자기가 너무 재밌게 쳐서 나도 상대 고쳐야겠다 생각해.
왜? 아니 너무 재밌지 않았어? 사실 오빠랑 칠 때는 왜 재밌냐면은 편하잖아.
나는, 나는, 그럼 다른 사람은 어떻게 쳤냐?
친구들이랑 칠 때는 안 불편한데 가끔 다 같이 문 밖으로 나를 보는 느낌이 날 때가 있거든? 모두가 날 쳐다보는 느낌이 날 때? 그때 조금 긴장돼. 다른 사람들은 안 그러겠지? 나만 그러는 거겠지?
너만 그러는 거야. 다른 사람들 긴장 안 해.
그런가?
자신감이 생기면은 오히려 즐겨. 나 쳐다보는데. 원래 그런 거야.
드세요. 더 맛있고 이런 건 없고?
살수율이 다르지, 살수율. 근데 이런 거는 거의 다 내가 이거 냉동이라서 똑같아.
빨리 대학 축제도 가고 싶다, 그치?
이슈였어. 우리나라 사람이
생각이었어. 내 말 안 들어주고 막 이럴 수도 있잖아.
비 많이 오네.
그러네. 근데 껍질 어떻게 까먹으라고 했지? 이거를 여기를 이렇게 까고 먹는 건가?
이거 안 먹어, 나 안 먹을래.
행자한테 전화해서 물어보고 싶네.
전화해서. 노린 거 아니야?
어? 먹었을 때니까.
저 얼마 안 되지 않았어, 결혼한 지?
그러니까 나 처음 봤을 때 예뻤다고 생각했대.
바꿨어.
근데 언니들 중에서 화장 전후 제일 잘해. 할 때랑 안 할 때랑 완전 다르잖아.
어, 그치. 미안하다.
왜?
아, 맨 처음에 자기가 곤탱이라고 얘기하더라고.
아, 시간 갖자 그랬는데 오빠가 시간 같은 거 안 된다고 헤어졌다.
어, 그 얘기하는 아, 얘기했었구나. 요즘 막,
근데 나는 근데 이 말 듣고 좀 생각한 게 있는 게
그런 생각하고
건태가 왔어. 시간을 갖자고 했어. 근데 오빠는 그 순간 끝이라고 했잖아.
그때 상황이 그랬어. 왜냐면 나는 그때 내 감정이 뭐냐면 나, 나는 걔에 대한 감정이 변하지 않고 똑같이 좋았는데 배신당한 느낌이었어. 그래가지고 난 얘는 아닌 거구나 하고 접은 거야.
나는 근데 상황에 따라서는 시간을 가지면 아, 이 사람이 되게 소중했구나라는 걸 느낄 수도 나는 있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그게 전제가 깔리는 게 뭐냐면은 충분히 내가 얘기를 걸어. 너 때문에 그런 거야. 근데 좀 해봐야 뭐 어때? 어떻게?
나는 시간을 갖고 더 좋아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왜냐면 한 달이 지났고
느낌이 차라리. 난, 난 오히려 퍼즐에 맞춰주면서 안 더 뒷으로 돌아가려고 그냥 또 내가 내가 안 건드려.
스크린 이 차. 골프 커플이야, 우리. 골프 커플 됐어, 그치?
잠깐만.
라고요.
네.
여기 과자 너무 좋은데, 여기?
여자도 주는 곳이었어?
우와, 이 새로운 과자야. 외국 과자인가 봐. 맛있어 보여. 근데 뭔가 힘들어간 느낌인데 나쁘지 않아요. 오, 헉! 마가레트 같은 과자인가?
Ready.
회전은 잘 됐지만 손이 조금 느렸다.
아, 진짜로?
응. 방금 회전은 좋았어. 느려. 비켜주실래요? 제 차. 한 번 더 하세요.
네, 알았어요.
이거 오빠도 많이 연습해야 되는데. 어. 아, 많이 먹었더니 잘 안 되네.
한마디도 안 했어.
연습 끝나시고 저와 함께 라운딩 어떠세요?
오빠는 그래도 어쨌든 살긴 하니까.
Ready.
어, 좋은데? 지금 좋아.
너 어떡해, 오빠? 어떡하면 좋아?
아, 아, 못 봤어.
봤잖아. 소리가 나. 어, 나 어떡하지?
다시 쳐봐. 왜, 왜 이렇게.
아, 어떡하면 좋아? 네,
맞아. 다시.
뭐가 문제야?
볼 봐야지. 볼을 안 보고 휘두르기만 하잖아. 볼에다가 가야 되는데, 숙이면서. 숙,
와, 망했다.
이겼다. 이거.
음. 할 거야?
라이트 왜 켜?
라이트 아니고 나 라이트 없. 후레쉬가 왜 자꾸 켜지는 거야? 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야, 아니 근데 박당구 이 자식 혼자 이렇게 술 숨겨놓고 왜 우리한테 말을 안 해? 그러니까 우리가 빨리 마셔야지. 얼른 마셔.
눈 떴어요? 언니 귀찮아요? 귀여운 녀석의 발바닥. 오전 업무 좀 했고요. 진짜 조금 짜왕을 먹겠습니다. 짜왕. 짜왕 되게 맛있다.
뭘 그만해?
우리가 하는 이거.
면도.
왜?
그냥.
어허, 그거 안 돼요. 그니까. 콩이야.
아, 밥에 그거 먹으면 어떡해. 이거 엄마 건데.
어.
어. 아, 불을 줄여야겠다. 아, 오늘도 진짜 쩔었다.
음. 아, 저리 가. 쩔었으면.
잘 먹겠습니다. 오, 나 콜라 더 많이 줬네. 짠.
아니, 실수야. <laughs> 면
아, 진짜?
다들 똑같아. 국물 맛으로 먹어서.
네? 배가 고파서 그런가?
배고파서 그래. <laughs> 착각이야.
너무 맛있는데? 일단 단무지 이런 건 안 주나?
어? 그러네?
어, 소스통이 너무 더러운데?
어?
뚜껑을 열 자신이 없네.
이거 왜, 왜 열어? 찍어 먹게?
이거, 어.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
바보야. 야, 이 바보야. 진짜.
역시 오빠는 똑똑해.
나, 나, 나한테 똑똑하다는 사람도 처음 보네. 맛있게 먹어.
국물이 너무 맛있어.
맛있어? 먹, 이거 좀 몇 개 더, 이거 좀 더 했어.
응. 음,
많이 매울 것 같아.
맛있어.
맛있어?
아,
갈 것 같아, 이제? 이게, 이게, 이게 매울 것 같은데?
아, 오빠 거 너무 맛있는데? 생각보다 안 맵대더라. 아,
어. 음.
음, 맛있다. 쌀국수 맛있지, 국물.
아. 지금 내가 몇 개 했다, 하나.
음, 안 매운 게 더 맛있지.
저 들릴 걸 많이 넣었어.
국물은 너무 맛있는데?
그래도 난 국물 다.
콜라 흘렸네.
응? 괜찮아.
어, 그래.
어, 맛있겠다. 뭘 먹고 무화과, 무화과 하나랑 나 어차피 나만 먹을 거니까.
자기가 골라.
내가 오빠에게 진짜 맛보여주고 싶은 하프커피. 걸어오다가 마스크를 잊어버렸어요.
에휴.
맛이 어떠시죠?
여기가 가로수길이야.
아, 고속터미널이랑 맛이 달라.
맛있네.
부산타워가 보여.
이야, 이건 딱 파스를 치면 되네.
와, 해 진짜 쨍쨍. 덥다, 더워.
원래 가을 하늘에
조심해서 누워줘. 저 삼각대 힘 없는 삼각대라서.
이거 이거 줄까? 아니면 요거를 신발을 써.
안 해도 된다고요. 왜 그게 될 거라 생각한다니. 적당히 하시죠. 아니야, 오빠 그냥 아까 그대로 냅두면 안 될까?
그럴까? <laughs> 어떻게 해야 돼?
아, 왜 건드렸어? 누워 일단. 네, 편하게. 이번에는 무화과를 먹어볼게.
음.
혹시 무화과 먹고 싶어?
아니, 자기 먹어. 안 흘리면 안 돼. 뭐해? 어, 기분 좋아지고 있어.
아, 화질이 확실히 떨어진다.
나 기분 좋아지고 있으니까 조심히 좀 먹어줄래? 흘리지 말고.
음, 여기는 그냥 그래. 아, 배불러.
오늘 십칠 퍼센트 올랐네.
스테이크 가져.
십칠 퍼센트 올랐네. 십칠 퍼센트
십칠 퍼센트 올렸으니까.
응?
십칠 퍼센트 올렸으니까.
안 팔았는데? <laughs> 팔, 팔면 얘기해줄래? 팔면 내가 그때 얘기해줄게. 아, 저기도 웃을 때 눈에 주름 생기네, 이제. 아니, 나 아까 뭐, 좀.
아, 좋다. 아, 여기다 놓고 나 먹을 거야. 거기 놓으면 손이 안 닿잖아.
자, 가져가. 컵홀더 줄게.
아, 싫어. 오빠 신발에 안 놓고 싶어. <laughs> 좋다. 아, 그네.
아,
뒤에 가운, 가운데 커플 잘생겼네.
내가 아,
어, 뛰어왔겠지. 아, 못 뛰는구나. 아, 내 음료수를 안 사와.
먹지 마셔도 되고 컵에 넣어.
어, 저거, 저거 먹어야 돼. 나 배고팠어. 미안해. 나 혼자 다 먹었다?
한 젓가락씩 하자. 가위바위보에서 인사 한 입씩 먹게 할까?
그럴까?
가위바위보? 아, 오빠 근데 그렇게 젓가락 한 젓가락 많이 안 돼.
왜? 아, 그거 안 정했잖아. 가, 가위바위보.
지금부터 다시 해, 그러면.
아, 싫어.
아, <laughs>
왜? <laughs> 나 이게 많이 못 먹어.
뿌니까 빨리 먹어. 나도 먹고 싶단 말이야. 다음 가위바위보 때 미리 하자.
안 돼. 먹고서 해야 돼. 튈 것 같아. 아, 오빠.
존나 육포나 이거 한 입 먹어야겠다.
이거 오천팔백 원이야.
그때 골프장에서 먹은 육포가 진짜 맛있었는데.
응.
끊어, 끊어, 끊어. 그냥 한 입씩 먹을까?
음? 응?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먹어. <laughs>
<laughs>
아.
절규할 뻔했네. 이거 무슨 라면이냐?
맞춰봐.
일단 중요한 건 신라면은 아니야.
응. 모르겠지? 처음 먹어보는 맛일걸?
안성탕면?
안성탕면 이렇게 맵냐?
스낵면?
생면 이렇게 맵냐? 매운 라면이야, 이거.
열라면?
응.
맛있다.
아.
한강라면 우리가 먹는 라면보다 양이 적나?
똑같아. 둘이 하나로 둘이 먹으니까 그렇지.
너무 맛있다.
그냥 한강에서 먹는 맛이 있어. 그냥 그거야.
야외에서 라면 먹으면 무조건 맛있지.
아, 못 참지. 이거 몇 개 들어있어요? 나쁘지 않나? 이거 센스 있다.
아씨, 너무 맛있어. 배는 오빠가 고픈데 왜 내가 배불러?
그러니까 짜증나지. 아, 육포가 그때 먹었던 게 낫네.
자,
너 많이 먹어.
먹어요. 사진 다 찍었어.
어, 내가 국물 먹었을 땐 맛이 없었는데?
아, 맛있어.
뭔가 닭볶음탕 같은 맛이야.
맛있는데? 그래, 맞아. 포인트가 있었어요.
그래. 맛이 어때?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이거? 이렇게 맛있진 않네.
걸어서 신논현까지 약간 소화시키고 집에 가겠습니다.
다 들었다. 저 운동화 이게 걸렸지?